안녕하세요. 배움을 드리는 팀 mizuno 배우리 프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결해 드릴 mizuno 골프레슨 유퀴즈온더골프 열 번째 시간입니다. 이번 질문은 인스타그램에서 해주셨는데요. 어프로치를 할 때 공이 자꾸만 왼쪽으로 당겨진다고 하셨습니다. 자꾸 당겨져서 에임을 오른쪽으로 하게 되면 더 많이 당겨지는 실수를 한다라고 보내주셨는데요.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프로치를 하게 되면 많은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공을 오른쪽 발에 이렇게 놓고 클럽 페이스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클럽에 있는 선, 그루브를 일자로 맞추려고 노력을 하세요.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놓게 되면 엄청나게 페이스가 왼쪽을 바라보고 있는 거거든요. 그런데 위에서 봤을 때 똑바로처럼 보이니까 이 상태로 놓고 그냥 치게 되시는 거예요. 그럼 상대적으로 공이 왼쪽으로 당겨지고 질문해 주신 것처럼 오른쪽으로 에임을 하게 되면 더 당겨진다고 하셨는데요. 그 부분은 안 그래도 닫아놓은 페이스를 놓고 오른쪽으로 에임을 하고 가운데로 공을 보내야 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머리가 따라 돌아버리는 거죠. 이렇게요. 어프로치가 약간 당겨진다면 오른쪽으로 에임을 하시는 건 굉장히 현명한 선택이지만 대부분 어프로치가 왼쪽으로 당겨진다고 말씀을 하시는 골퍼분들을 보면요, 클럽 페이스의 정렬이 애초에 닫혀 있는 경우가 구십구 퍼센트 이상입니다. 사실 단 한 명도 페이스를 제대로 놓고 당겨지는 경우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프로들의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깎아쳐서 본 것보다 살짝 왼쪽으로 출발하는 경우들은 더러 있지만 대부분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어프로치를 하셔서 왼쪽으로 당겨진다고 하시는 건 어드레스 때부터 클럽 페이스가 닫혀 있다는 점, 그 부분만 잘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이상 팀 mizuno 배우리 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